삼월 이십이일 장전 시황입니다. 자, 오늘 뉴욕 증시는 큰 폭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 시작과 동시에 재닛 옐런 재무장관 전 연준 의장이 은행 위기의 진정을 위해서 모든 추가를 하겠다. 특히 유동성 문제를 막기 위한, 어, 더 많은 조치, 은행의 모든 예금을 정부가 인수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게임 끝났어요. 네, 유동성 공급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도 오늘 삼십 퍼센트대 상승 마감이 나왔습니다. 어, 금 가격도 떨어졌고 국제유가 오르고 채권 오르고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자, 정말 파월 연준 의장님이 발언만 오늘 잘해주시면은 어, 시장이 좀 날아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오늘, 어, 베이비 스텝을 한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월말, 아니, 연말이죠. 죄송합니다. 연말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현재 시장에 다시 한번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빠르게 금리 인하가 되면서 오히려, 어, 다시 한번 더 증시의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 좀, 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제 이제 반도체법이 나왔죠. 여기에 일단은, 어, 세부 규정이 그렇게 우리나라에게 뭐 타이트하진 않고 특히 동맹국들에게는 유예기간도 주기로 했습니다. 어, 다만 이런 정책들이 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반도체 지원법, 그리고 바이오 제조 행정명령법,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까지 연속적으로 이런, 어, 보호무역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정부가 좀 잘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다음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어, 넘어가서 좀 협의를 잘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조금을 받을 것인지 말 것인지는 아직 뭐 정확하게 기업들 입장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또 좋은 소식 있죠. 반도체 업황 바닥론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는 거예요. 디램 가, 가격이 더 이상 떨어질 데 없고, 지금 아까 재닛 옐런 재무장관 말한 것처럼 유동성이 공급된다면은 결국에는 경제지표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디램의 가격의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아, 보통 반도체에 대한 것들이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겨울부터 봄에는 재고 처리합니다. 재고 처리해서 현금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또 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원래 삼 분기에서 내년까지 밀렸는데 이번 금리, 어, 결정에 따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의 에프오엠씨가 정말 중요한, 어, 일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유가가 올랐다는 점, 유가가 너무 많이 떨어져도 그렇게 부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으로서는 달러 인덱스 떨어지고 유가 조금 상승하고, 그리고 국채금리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탄력이 나왔고, 어, 비트코인 단계적으로 조정이 나왔고, 금값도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 오늘 국내 시장에는, 어, 좀 유동성 자금들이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 좀 확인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네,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어, 어제 뉴욕 증시 지도를 보시면은 뭐 금융주들 큰 폭의 상승이 나왔고, 특히 기술주들이 정말, 어, 오늘 크게 상승 마감했죠. 특히 테슬라는 칠 점 팔이 퍼센트의 상승이 마감됐습니다. 이래 되면은 또다시 이차전지 관련 테마주들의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 네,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현재 시장에 좋은 이슈들, 그리고 성장주들도 이제 챗GPT 이슈들이 다시 한번 더 좀 시장에 나오게 되면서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나쁘지 않다. 오늘 퍼스트 리퍼블릭도 큰 폭의 상승이 나왔고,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수소 관련 테마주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 정부가, 어, 탄소 배출 관련된 이슈도 있고, 결국 수소와 암모니아를, 어, 혼합한 기술을 위해서 이제 알앤디 산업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어, 그리고 다른 지자체라든가 수소 버스차를 확대를 하기 위한, 어, 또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수소차는 굉장히, 어, 여러분들이 좀, 어, 의아해 할 건데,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 버스라든가 뭐 우리가 승용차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기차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데, 화물차는 어떻게 할 겁니까? 화물차. 화물차. 어, 보통 화물차에서 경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매연기관이 나오게 되는데, 화물차라든가 이런 운행을 굉장히 장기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차종에 대해서는 전기차로의 전환이 굉장히 힘들단 말입니다. 배터리가 워낙에 무겁기 때문에 그 화물차를 움직이기 위해서 배터리를 더 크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대형 화물차는 수소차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소차에 대한 생태계가 결국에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 물론 전기차가 우선적으로 진행되겠죠. 이런 차종의 비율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다만 어, 결국 장기적으로는 탄소 배출이라든가, 어, 친환경 정책으로 넘어갈 때 이 화물차들, 어, 그리고 정말 이 뭐 버스까지 해가지고 수소차로의 전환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느리지만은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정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자력과 수소 산업을 키운다고, 어, 입장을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산업이 사양될 산업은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지금은 전기차 업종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전기 업종들로 수급이 쏠리고 있지만은 이 수소에 대한 확실한 이 영역도 존재한다는 점 여러분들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수소 관련된 테마주들 하나 추천해 드렸죠. 뭐 관련 업종도 한번 보시면 좋겠지만은, 어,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거는 지금 시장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관련된 테마도 있고, 그리고 수소 관련 산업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물어보셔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애플페이 관련된 이슈는 제가 새벽 브리핑에 좀, 어, 좀 디테일하게 올려드렸으니까, 어, 뭐가 신났는지 모르겠어요. 새벽 브리핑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아질 흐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차전지 업종들의 강세, 그리고 어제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이차전지 업종 중에서도 지금 당장의 강세가 나올 수 있는 삼원계, 어, 리튬 이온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미래를 볼 수 있는 뭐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어, 좀 저변을 확대할 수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모든 테마에 대한, 어, 메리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너무 막 여기 막 비중 막 백 퍼센트씩 넣기보다는 천천히 모아가는 그런 흐름을 좀 잘 만들어야 된다. 비중 좀 지키세요. 네, 제발 비중 좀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좀 잔소리를 또 마지막에 했네요. 네, 그리고 오늘 뭐 일정들, 어, 에프엠씨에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라이브 방송 바로 할 거니까 관련된 내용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좀 기분 좋게, 어, 시장, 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